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너무 다육이가 예쁜 곳, 꿈의 다육에 왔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노을이 나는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언종 몰개인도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어져 있습니다. 요즘 우리 다육이들 정말 예뻐지는 그런 계절이 됐죠. 아마 제일 예뻐지는 그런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 우리 꿈의 다육에 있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천천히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메모하셨다가 꼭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요, 요 토레스예요. 요 토레스가 이제 조금 옛날 다육이라고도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여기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입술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주고 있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정말 더 예뻐진 이런 토레스, 이런 아이들은 다 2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토레스 요거 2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마킬러스 마킬러스 철화입니다. 요거는 제스타를 닮은 것처럼 아주 예쁜 이런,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 마킬러스 철화예요. 근데 정말 요거 색감이 와인빛으로 물들어져 갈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철화인데요. 요런 거 2만원에 저렴하게 드리는 요런 아이들 마킬러스 철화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다육이 중에 요거 아르제입니다. 아르제는 정말 예쁘게 핑크풋으로 물들어주는 게 요 아르제인데 두수가 한 7두로 되어져 있는 요 아르제, 요거 한번 군생이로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15,000원이에요. 이렇게 저렴하고 이렇게 한몸 군생일 때 이런 거 아이들 데려가세요. 요거는 더 많은 두수를 가지고 있는 요 아르제 요런 아이들 다 15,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요 와인 피치 금 같은 경우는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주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2만원에 드리는데, 여기 앞에 거 보시면 이렇게 와인빛으로, 아우 초점이 안 맞았네요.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어져 가는 와인 피치 금입니다. 이런 것도 다 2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모타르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7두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짱짱하니 한몸 군생이고요. 요렇게 잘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11cm 풀분이 차우도 넘치는 그런 아이 모타르 요런 거 다 2만원에 드리고 있고요. 오늘 여기 굉장히 멋있는 요거 뭐지요? 파스텔 철화입니다. 이렇게 파스텔 철화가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지금 막 물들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데 가격 또한 착한 요런 파스텔 철화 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오렌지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들어주고 있는 요런 아이들 이렇게 저렴할 때 구입하세요. 요거 사이즈도 한 14cm가 나오고 이 뒤에 거는 18cm 이렇게 나오는 요 파스텔 철화가 12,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거 있을 때 데리고 가세요. 요 파스텔 철화는 굉장히 예쁘고 착한 아이 중에 하나인 요즘 파스텔 철화 이런 거 12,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머클리라는 요런 아이 참 예쁘죠. 요 아이가 이렇게 손톱이 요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면서 자기의 카리스마를 이렇게 내뿜고 있는 요 머클리 요런 아이들 한 9cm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 요런 거 지금 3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조금 더 큰데요. 요거는 10cm가 되는 요런 아이들 머클리 요런 아이들 다 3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레드탄 참 좋아하시죠? 여기 레드탄이 있는데 레드탄도 레드탄 나름이죠. 그리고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요거 굉장히 큰데요. 요거 12.5cm가 나오는 레드탄 아주 빨갛게 물들어주면서 아주 잎장이 토동토동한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여기 꿈의 다육에서는 요 레드탄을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저렴할 때 요런 아이들 지금 시중에도 요거보다 작은 아이들이 다 10,000원 이상 되는데 요거 10,000원에 드리고 있는 레드탄 요거 10,000원이었고요. 우리 파랑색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런데 요렇게 군생이에요. 근데 이렇게 사두로 되어져 있는 파랑색 요런 거 저렴합니다. 요거 14cm가 나오는 요런 파랑새가 여기서 2만원씩 드리는데요. 아주 큽니다. 이렇게 파랑새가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파랑새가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파랑새, 이런 거 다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엔젤리나라는 요런 아이, 요것도 한번 군생이고요. 사두로 되어 있는 요런 아이들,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 2만원씩 드립니다. 벌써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져 있는 엔젤리나, 아우 너무 예쁘고 이름도 또한 예쁜 그런 엔젤리나가 여기에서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들은 요거예요. 요게 뭐냐면요, 노을이거든요. 요거 노을 군생입니다. 아주 예쁘고 정말 사랑스러운 요런 아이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5두, 6두, 7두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가 여기에 3만원이에요. 근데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보셔도 이렇게 예쁜 아이, 아주 따글따글 하면서 아주 잘 되어져 있고 목대도 잘 되어져 있는 이런 노을이 오늘 여기서 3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이런 아이, 실크베리라는 이런 아이입니다. 꼭 골든글로우드 같은 이런 아이들 아주 색감도 예쁘고요. 아주 짱짱하면서 잎 라인도 두껍고, 그 다음에 여기 목대도 잘 되어 있는 실크베릴, 이런 아이들은 다 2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원종 엘리자베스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큰 두수를 가지고 있고요. 두 쌍두로 되어 있는데 아주 큼지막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요 엘리자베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18cm가 나오는데 요런 거 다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엘리자베스, 이런 거 다 2만원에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들은 볼가노 금입니다. 이렇게 금기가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금기가 잘 나와져 있고요. 요 아이는 벌써 이렇게 색감도 이렇게 물이 들어져 가는 요런 아이들, 아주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13cm 되는데 요런 아이들 다 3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 요 퍼플 샴페인 같은 경우는 아마 모든 우리 다육마님들이 다 좋아하시면서 이렇게 보라보라 하면서 예쁜 아이가 요 퍼플 샴페인입니다. 그리고 요 퍼플 샴페인은 모든 다육이 샴페인들 중에서 가장 착하다고 볼 수 있는 요런 퍼플 샴페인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7cm가 나오는데요. 요런 거 다 2만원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16cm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 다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레드 앵클 철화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앞에는 쌩얼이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는 고슴도치처럼 이런 식으로 쫙 잘 되어져 있는 레드 앵클 철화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하면서 아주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요. 요런 아이들은 아마 가져가셔서 보면 이게 와인빛으로 완전히 물드는 그런 아주 예쁜 레드 앵클 철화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여기 긴잎적성입니다. 우리 긴잎적성들 하면 너무 예뻐하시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착한 아이 중에 하나의 요거 긴잎적성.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19cm가 나오는 요런 긴잎적성입니다. 요런 거 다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뾰족뾰족한 산에 단풍이 물들듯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져 있는 긴잎적성, 요거 다 4만원에 드리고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다글다글하게 잘 되어져 있는 피치스 앤 크림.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머리도 얼굴도 굉장히 많지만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착한 아이들 중에 하나이. 그리고 우리 다육마님들 요런 거 한몸 군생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도 잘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는 다 25,000원인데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재드리는 이유는 우리 다육마님들 결정하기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재어드립니다. 요거 21cm 나오고요. 요 뒤에 있는 거는 23cm 나오는 요런 아이들 피치스 앤 크림 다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온슬로우 좀 보세요. 온슬로우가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아이죠. 근데 여기 보시면 요게 7두로 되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분갈이 하셔가지고 큰 화분에다가 하시면 요 안에 있는 요 엄마 모주가 아마 더 커지면서 아주 멋진 그런 온슬로우가 될 것 같아요. 요거 7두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 9cm, 20cm가 되는 요런 아이들 다 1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 깜짝 놀랄 그런 가격들이죠. 요거 다 7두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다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온슬로우였습니다. 어머, 여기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물들어져 있는 집시입니다. 요런 집시 군생, 요거 같은 경우는 또 다 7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가격도 착하고 벌써 이렇게 색감도 요 집시는 변함없이 항상 이렇게 예쁜 핑크빛을 내어주는 요런 집시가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요거 20cm가 넘는 요런 아이들이 다 16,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쁠 때 요런 거 데려가세요. 정말 예쁜 아이들 요거 다 16,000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까지도 사랑을 듬뿍 차지하고 있는 요거 페리도트입니다. 요 페리도트 하면은 우리 다육마님들 아주 요 잎장 끝이 정말 빨갛게 노랗게 물들어주는 요런 페리도트죠. 아직까지도 요 페리도트는 몸값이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여기에 보면은 7두로 되어 있어요. 오늘 사장님이 7두 이상의 그런 아이들을 다 데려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요거 21cm가 나오는데요. 요것도 24,000원이고요. 요 뒤에 있는 요런 아이들, 여기 아이들 다 똑같이 7두로 되어져 있고요. 다 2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샤릴로즈라는 요런 아이입니다. 정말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도 여기는 5두로 되어져 있는 요런 샤릴로즈, 요거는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사이즈는 18cm, 18cm, 요것만 작은데요. 요거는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모아져 있는 요런 아이, 요거 샤릴로즈 요거 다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수연이 참 예쁘게 물들죠. 여기 보시면 벌써 이렇게 예쁘게 와인빛을 물이 들어주고 있는 요 자연 수연 자연 군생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좋지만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우리 신부들이 들고 가는 부케처럼 이렇게 아주 동그랗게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수형도 예쁜 요런 수연입니다. 요거 수연 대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20cm 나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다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주 멋진 우리 수연 얼굴들이 다글다글 하면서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요런 수연 대품 4만원에 드리고요. 요 아이 좀 보세요. 요거는 아, 나는 부용이야 하면서 이렇게 부용, 아우, 요게 철화입니다. 아주 잘 되어져 있는 부용 대품 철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35cm가 나오네요. 제 자가 31cm가 32cm인데 모자릅니다. 요렇게 큰 아주 부용 철화 대품인데요. 요런 아이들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팝이라는 그런 대품 창입니다. 정말 멋있고요. 요거는 제가 들을 수가 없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오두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다 이렇게 짱짱하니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팝이라는 요런 다육이 요런 창인데요. 요거는 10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스트로베리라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아우, 요렇게 예쁘고 그런데 가격은 너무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는 스트로베리 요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한 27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잎장이 벌써 예쁘게 빨갛게 빨갛게 물들어주고 있죠. 요거 스트로베리 요런 아이들 다 25,000원에 드리는데요. 정말 요런 아이들은 있을 때 데려가셔야 돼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대품이기도 하고 사이즈도 굉장히 큰 그런 아이들, 근데다가 가격까지 착한 아이 스트로베리 요런 아이들 25,000원이었습니다. 바닐라비스 같은 경우는 요 옆에 잎장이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들어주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여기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아직은 이렇게 푸른등이지만 요런 아이들은 분갈이 하셔가지고 예쁜 아이들 집에다 앉혀주시고 요런 요즘 좋은 날씨 바깥에다가 달달 달구시면 굉장히 예뻐질 요거 바닐라 비스 요런 아이들 사이즈는요 한 15cm가 되고요. 두수는 6두, 7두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이 다 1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레인보우가 있습니다. 레인보우는 우리 다육마님들 아직까지도 가격이 내려가지 않죠. 그리고 대부분 한두에 4,000원 막 이렇게 하는데 요거 지금 레인보우 이렇게 3두로 되어 있는 요런 아이들이 여기에서 오늘 8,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우, 레인보우 요런 아이들 정말 예쁜데 아우, 정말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레인보우 요런 거는 정말 12cm가 나오고요. 요거는 13cm가 나오는 요런 아이들 오늘 여기 꿈의 다육에서 8,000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핑크 크리스탈 하면은 벌써 이름에서 자기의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나주고 있죠. 여기 벌써 색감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져 가고 있는 요거 핑크 크리스탈. 요런 아이들은 요거 벌써 여기 철화로 엮여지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철화로 엮여지고요. 여기는 이렇게 생얼로 되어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핑크 크리스탈, 요런 아이들은 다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육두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거는 철화로 되어져 있는 아이도 있고요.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 요런 아이들 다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맵이나 금 이제 다시 예뻐지고 있죠. 이렇게 색감이 노란빛도 나고 초록빛도 나고 분홍빛도 나고 흰색도 겸비한 요런 맵이나 금, 요런 아이들 사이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13cm가 나오는데요. 요거 13cm 맵이나 금이 24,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주 예쁘고 사랑스럽고 여기는 정말 본연의 맵이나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다 24,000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엽 콜라라타입니다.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주 짱짱하고 이렇게 잎장도 변이도 오고 하는 요거 한엽 콜라라타입니다. 얼굴을 셀 수가 없어요. 너무 많고 제가 들었다가 혹시나 잎장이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못 들었고요. 요거는 한 27cm 정도 나오는 한엽 콜라라타 요런 아이들 10만원이에요. 근데 요거 10만원 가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거 한엽 콜라라타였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둥근잎 비치우리대, 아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잘 되어져 있는 요거 둥근잎 비치우리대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아가 자국들이 다글다글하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나와져 있는 요 둥근잎 비치우리대, 또 사이즈로 잴 수 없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제가 32cm인데 32cm 자를 훌쩍 넘는 그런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런 아이들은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제가 여기 우리 사장님이 아주 큼지막한 요거 좀 보세요. 요거 뭐예요? 요거 펜지죠. 펜지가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너무 큼지막하면서 정말 얼굴도 하나 손상이 없는 이런 아이들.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30, 40cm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이 요거 펜지가 얼마냐면요, 5만원이에요. 정말 정말 저렴하게 드리는 이런 펜지, 요것도 5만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좀 보세요. 요거는 연봉이에요. 연봉도 아주 잘생겼죠. 정말 예쁘게 생긴 우리 연봉. 색감도 늘 요렇게 보라보라 하면서 예쁜 요런 연봉이 5도 6, 한 10도 가까이 되는 요런 연봉이 4만원이에요. 그런데다가 그것도 중요한데 요거는 한몸 군생의 연봉입니다. 정말 예쁘고 군생으로서 요렇게 수형도 아주 멋지게 잡혀져 있는 요런 연봉, 요거 4만원이었고요. 요거는 바닐라비스입니다. 바닐라비스도 여기 보시면 아주 다글다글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쌩얼들이 이런 식으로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바닐라비스 요거 같은 경우도 7만원에 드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정말 너무 예쁘죠? 요거 바닐라비스 요거 7만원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대품 아이들을 이렇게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 요런 아이들을 데려다가 아주 멋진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시면 정말 한 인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꿈의 다육에서 저는 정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주 요즘 색감이 정말 예뻐지는 이런 아이들을 오늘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늘 다담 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우리 꿈의 다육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늘 행복하고 편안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